저희 동산형에서는요, 스튜디오에 앉아가지고 지도 펼쳐놓고 이 지역이 어떻고 저 지역이 어떻고 여기가 매물이 얼마에 나왔고 전세가 얼마에 나왔고 앉아서 말씀만 드리지 않고요, 직접 아파트를 사가지고 수익을 얼마나 받는지 혹은 손해를 받는지.
Just got a check. Just flipped it on a whole foreign jet. Just got a new front door. Just cut a check. And all of my commas, they disrespect. And all of my commas reflect my flex.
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갭 천만 원으로 구입한 의정부 신곡동 사만 아파트가 현재 얼마나 올랐을지 공인중개사님을 만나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정부가 가격이 일단은 어느 정도 최근에 올랐습니까?
숫자상으로 굳이 표현하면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오른 것 같아요.
네.
올해 이제 대선이라든지 뭐 금리 오르고 플러스 마이너스가 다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는 잘 모르겠어요.
아, 예.
근데 아마도 조금 더 오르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. 여기에 지티엑스 노선이 더해진다는 게 이건 그냥 제 생각인데, 지티엑스를 타고 뭐 서울까지 뭐 이십 분에 간다, 뭐 강남까지 이십 분에 간다, 절대적인 시간을 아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솔직히 별 의미 없을 수도 있어요.
네. 음.
그러니까 뭐 내 출근 시간이 여덟 시까지인데 지티엑스가 때마침 일곱 시 사십 분에 출발해서 이십 분 도착해준다, 이렇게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면, 노선 시간표가 있다면 그게 크게 큰 의미는 없을 수 있는데, 또 그런 수단이 하나 더 들어온다는 것, 공항 하나 새로 들어오면은 그게 뭐 비행기 탈 일이 얼마나 있겠어요.
네. 네. 네.
그래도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플러스가 되는 것처럼 할 수 있는데 이거 말고 다른 수단을 사용하는 거하고 없어서 못하는 거하고는 분명히 엄청 차이가 크거든요.
네. 음. 네.
간략하게는 십구 평은 지금 한 이억 삼천에서 오천, 그리고 전세 같은 경우는 지금 일억 구천에서 한 이억 정도도 나오고요.
네, 네,
물론 전세는 수리 여부에 따라서 금액 차이가 좀 크니까.
네, 네.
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. 지하철이나 이런 것들은 퍼센트로 나눌 수는 없겠지만 이쪽으로 지하철이 들어온다고 발표가 났을 때 한번, 공사가 시작됐을 때 또 한번, 또 그 다음에 개통이 됐을 때 또 한 번의 그런 집값 상승에 연관시킬 수는 없지만 의미를 한 번씩 좀 갖게 되더라고요. 실질적으로 아직은 발표되고 공사가 진행 중이지만 완공됐을 때 시점은 한 번 더 남아있는 상태예요. 작년, 재작년 이때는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로 물건이 없었어요. 물건이 나오기 무섭게 다 그냥 거래가 되고, 뭐 현실적으로는 올해 뭐 거래 건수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시점에 뭐 한 달에 거래량이 몇 건이었냐 이렇게 숫자로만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경기가 안 좋은 게 맞아요. 근데 이 부동산이 갖고 있는 그런 어떤 특성, 뭐 한여름, 한겨울, 명절 앞두고 뭐 이런 식으로의 거래가 조금 뜸하다, 뭐 계절적인 비수기다, 이런 것까지 고려하면 지금이 과연 경기가 나쁘냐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또 대선이 삼월에 있으니까 조금 서로 파는 분도 사는 분도 분위기를 좀 보자, 어떻게 바뀔지 모르니까 그런 형태로 생각하는 게 제일 자연스럽지 않나 싶어요. 집은 투자의 목적이기도 하지만 내가 거주하는 곳이기도 하고, 또 계속 이렇게 집값이 어느 정도는 물가 상승보다는 조금 올라주는 추세였으니까 집이 하나도 없으시다, 뭐 아니면 집이 한 개 정도 있으시다라고 했을 때 그때 집을 구하시는 거는 적극적으로 검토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 달에 집값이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마음 먹으셨을 때 바로바로 진행해 주시는 게 결론적으로 한 오 년이나 십 년 정도 지났을 때는 그 결정이 좋았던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.
그 우리 부동산 임장이 걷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새로운 어떤 동네를 가기를 좋아하는 분들은 임장하면 재밌어요. 저는 사실 부동산을 하고 싶었던 게 뭐냐면, 저는 골목골목 다니는 게 좋거든요. 골목골목 다니면서 새로운 동네를 가가지고 그 동네를 알아보고, 그리고 그 동네에 뭐 맛있는 것도 먹을 수도 있는 거고, 그래서 새로운 걸 이렇게 계속 계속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부동산 하면 임장하면 재밌어요. 네, 이거요? 네.
사장님 한번 소개 한번
네, 간단하게 카메라
아,
부탁드려볼까요?
보고 좀.
<laughs> 네.
저는 의정부시 신곡동에 있는 김연희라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지금 상황은 정점 찍었다가 한 시월부터는 거래가 진짜 올스톱이었어요.
그리고 거래가 매매가 없다 해도 실은 그 전월세 있잖아요.
음.
네.
네.
그거는 돌아야 정석이거든요.
정상, 그쵸.
예, 예. 그, 그쵸. 그런데 그거조차도 안 돌더라고요.
음.
음.
그래가지고 전세가 이런 게 떨어졌고 매매가는 생각만큼 막, 막 떨어졌다고 볼 수는 없어요, 여기는요.
네.
왜 그러면 거래는 없는데 찾는 사람도 또 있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이제 작은 평수 이런 거는 조금 낮게 해서 거래가 됐어요.
네.
오늘 거래된 거 예를 들면은 삼억 천에 했거든요. 그럼 엄청 싸잖아요.
음.
그죠?
몇 평이에요?
아,
몇 평?
삼십이 평. 예, 예, 예.
삼십이 평이 삼억 천. 와, 굉장히 싸다.
여기는 그런 지역. 대출하고 갭이 그래도 많지 않으니까 이분 같은 경우도 한 칠, 팔천이면 사거든요.
음.
칠십 퍼센트 받으면.
네.
그래서 사신 거예요. 그런 거래가 있어요.
저희가 이제 의정부역에서 요 신곡동까지 걸어와 봤어요.
네. 네.
오는데 그 시장이 하나 있더라고요. 그게 제일 시장이죠.
네, 네, 네. 네, 맞아요.
음.
<laughs> 유명해요.
그래서 시- 오늘 뭐 설날 전이라서 그런가 굉장히 사람이 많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여기 아파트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가나요, 거기?
네.
네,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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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여기서 걸어가요. 그래서 구름다리도 있고요. 돌다리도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많이 구름다리 통해서 이거 카 그리고 어, 어, 그리고 가시는 거예요, 어머니들이.
음, 그 카트 끌고, 예, 예, 어,
여기서 뒤쪽으로 금호 택지지구 한 대가 있거든요.
네,
거기에 홈플러스가 있어요.
아,
음,
그래서 솔직히 홈플러스까지도 걷는데 별로 안 걸려요.
음,
그러니까 뭐 거기도 걸으면 십오 분? 십오 분이나 뭐 걸어가서 또 장 봐오는 분도 있고.
음, 네, 음.
아, 단점은, 단점은 집, 집값이 싼 거야.
<laughs>
아,
살기는 내가 볼 때는 좋아요. 근데
맞아요.
음.
그런 반면에 집값이 싸요. 이게 보면은 저기 투자자들이 먼저 움직여요.
맞아요.
음,
그래가지고 은하수 아파트나 여기 신성벽산.
음. 네.
네,
그러니까 올해 작년 해가지고요. 아니 막 갑자기 많이 들어오니까.
음,
음.
그러니까 은하수는 되게 이렇게 예전부터요.
네.
의정부 사람도 알 정도로 계속 이렇게 투자자가 있었던 거예요.
음,
음.
근데 왜 그러냐 그랬더니 뭐 그것 때문에.
재건축 이제 연안타운.
아, 예, 재건축 보고 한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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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지분이 넓다. 막 이런 것 때문에 했어요.
음.
음,
여기 재건축 얘기도 없는데요? 막 이러면서 제가 그러니까 뭐 용적률이 어떻고 이러면서 저도 그런 거는 실은 잘 모르거든요.
음, 음,
그러니까 어, 그런데 투자자들이 더 알아서 이제 사놓으신 분들이 많아. 서울 분들이. 그리고 여기가 아까 얘기하셨듯이 초등학교 두 개랑 또 이제 중학교 하나가 있고 이러니까 이제 작년에 삼 분 중에는 그 신혼부부 이렇게 있는데 지금은 뭐 이천이나 어디에 근무하고 또 한 분도 서울 쪽에 근무하고 해서 지금 이쪽에 올 수는 없는데 애 키우기도 좋겠다 이래가지고 다 돌아봤대요.
음, 네네, 네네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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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맞아요. 네네, 맞아요.
도보로 다 뭐 그 터미널까지 또 이제 병원 있는 거 이런 거 이제 저희가 지도로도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처음에는 투자로 왔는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.
음, 음, 네,
나중에 애 키울 때 이제 어 이렇게 싼 게 없으니 여기 들어와 살 생각도 있다 이러시더라고요.
음, 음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네.
그래서 손님들이 보면은 좋아는 하세요.
음,
근데 참 희한한 거는 실수요자나 진짜 사야 될 사람한테는 권유를 하잖아? 이거 좋은 물건이야.
네.
이거 진짜 빨리 사. 아, 너무 아깝다고. 조건만 되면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이다.
음,
음.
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근데 이 부동산이니까 있지 사려는 줄 알아.
음,
음.
그리고 나중에 뒷북친다니까요. 그런데 요새 이렇게 조용하다가 사신 분들 보면 투자자들인데 그런 분들이 먼저 알고 그래서 벌써 이제 이 주 전 이렇게 사신 분은 그래도 이천 정도는 올랐다고 볼 수 있거든요.
네. 음, 음, 네.
네.
그래서 아, 어떻게 보면 이제 부동산도 믿고 이렇게 하시면 좋은데 그러지 못하시더라고. 그리고 내가 필요하면 일 주택은 있어야 될 것 같아.
음,
일 주택은 있어야지 뭐 집값이 떨어지네 또 올라가네 이래도 그거 나 살고 있는 거니까.
네, 맞아요.
그렇죠.
어, 그래서 내 계획이 이게 맞으면 일 주택 정도는 사시라고 권유하고 싶어요.
음, 맞습니다.
예, 예.
맞습니다.